맞습니다. 세인아~ 빨리 뚜껑 열어주세요. <웃음> 무섭습니까 갔다와도... 아... 예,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트브의 스윙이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저쪽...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제가... <laughs> 지금까지 집에서만 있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많이 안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나무 캐러 산에 갈 거예요 그럼 가볼게요 고고씽! 볼봐볼볼또 나왔어 또 나왔어 <웃음> <웃음> Ня. No. Перво 감다 까미. 우리 이내려가미야미 가미야. 가미, 미야 가미야. 가미야. 가가보야 가미야. 미야 가미야. 미야 여기다 가만 넣으면 야 가미야. 어미야가미 고기 밖에서 빨리, 더 밖에 가서꺼해 괜찮아. 괜찮어 괜찮아. 괜아괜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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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친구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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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아괜아니아니나아괜나 생겼는데 고양이 우리가 먼저 키우 우리가 키웠던 고양인데 세탁실에다 갖다 줬더니 네. 이렇게 잘 키우고 있네요. 얘가 원래는 살도 쪄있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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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이제 살이 다 아, 빠졌어요. 뭘 빠져 가볍고 맛. 내가 굽거. 할수 있어? 언니 이거 형, 이거 어떻게 뿌려? 뭐? 불스칠라가면 뿌려야 돼. 나 지금 고기 먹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말 <그런지> 못하네. 분명히, <laughs> 빨리. 고기도 딱, 닭가슴살 찍어서 보여주고. 고기 숯불구이로 해가지고. 맛있겠죠? <laughs> 열심히 먹고 있어. 너무 맛있어요. 여기 제가 닭 보러 왔는데요. 닭이 지금 아주 풍부있어요 저렇게요. 귀엽죠? 근데 알을 보고 싶어요. 이따가 키우라고 줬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기 하얀, 하얀 닭도 있어요, 저기. 저기 강아지도 있고, 내 눈박이에요, 제가. 왜냐면요, 여기 눈이 있잖아요. 그다음 여기 위에 무늬가 있잖아요. 그것도 눈이어서 내 눈박이에요. 그리고 또 저기 벌들도 있어요. <laughs> 무서워? 무서워서 버라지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아기 닭들이 있네요. 찍어 봐. <laughs> <laughs> 닭 잡아라. <laughs> 만들어는 미니 언모습 한번 가볼게요. 어 대박. 오클럽퍼 있다. <laughs> My friends are going to I'm going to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fun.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this time. Baby, baby, now. 내 거라고. 아니 엄마 거기다 감고 있잖아 거고미무당무당벌레무당벌레리 어, 저기, 저기 저기 가봅시다 레 어디 지아 아, 그쵸 는 Okay. 물이 빠졌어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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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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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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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예. 이도원진게 숯불 쟁이는다 캤고요. 이제 고사리를 잡으러 한번 가 볼게요. 따로 가야 되는데요. 따로 가 볼게요. 네 <Hakk> 나무까지 하나 주소. 나무힘듭니다 <laughs> 나무. <힘듭니다>. 나무. 아. <laughs> 올라가고 있는데, 보하리는 아. 언제 놀까요? 지금 이만큼 올라왔어요. 저기서부터 또갈때 진짜 죽을 거다. 죽을 거다. 잘자. 잘. 아, 너힘 들어? 저쪽이야저쪽 아직도 저 만큼 남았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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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저 <laughs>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 볼게요 안녕 뚜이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온, 오, 정말, 다시 해 괜찮아 정말 오랜만이죠? 다시 해도 돼 시작 뚜이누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윈튜브의 수윈이에요 제가 오늘 나무캐러갈 건데요 지금 코로나 19 때문에 영상을 많이 못 찍었고 집에서만 활동을 했어요 다시 해야 돼 다시, 다시, 다시. 갈래요? 가고, 다시, 다시, 엄마가 차문 열어버렸어. 소리가 시끄러워 불었어 아이, 이다안어 <놀람> <가지, 놀람> <가지, 놀람> 자, <놀람> 시작.